안녕하세요. 송산포도 솔매농원 포도맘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저희가 또 밭으로 첫 출근을 하였습니다. 저희 남편은 가지 솎기보다도 가지에 지저분한 거 정리정돈하고 가지 솎기는 뭐 다음번으로 한다고 하고요. 저는 나무를 이렇게 껍질을 깔아 놨습니다. 이렇게 껍질을 지금 까기 시작했어요. 이제 바깥에. 그 이제 까다 보면 저 아래도 깨끗해지겠죠. 네, 이제 시작입니다. 날이 따뜻하면은 일을 해야 돼요. 밭이 많다 보니까 이걸 미리미리 해야지 이 눈이 나오고 뭐 하면 또 거기에 매달려야 돼서요. 이제 차츰차츰 이러한 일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몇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에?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
죽은 촉 잘라요.
죽은 촉 잘라요?
예.
이제 또 출근하셨네? 에?
예, 금년의 시작이니까들
예.
계획을 잘 세워서 좋은 수확을 많이 들으세요.
<laughs> 예, 그거 자르는 것 좀 얘기 좀 해주시오. 어떻게 자르는 건지.
이게 지금 여기 세 촉이 있고 여기 하나가 세 가지가 있고 또 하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키우면 여기가 답답해서 햇빛도 안 들어오고 공기도 안, 안, 잘 안 통하니까 지금 이걸 잘라가지고 여기를 좀 훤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솎아내는 거구나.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묵은 촉들만 잘리는 걸 주로 하고, 예, 예.
예. 묵은 촉이라는 거는 요런, 요런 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균이나 충이 여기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음에 이제 그, 예, 가지를 솎아내야 돼, 정식으로.
예. 가지를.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아홉 자에다 심은 건데, 우리 같은 경우는 스물여섯 개에서부터 일곱, 여덟 개까지 두는데, 이제 그거, 그 작업을 한 번 더 한 다음에 이제 정전지를 해야 돼요.
예. 예. 아, 속건.
예. 물론 이제 거름도 줘야겠고,
예. 아직 거름이 안 왔잖아요.
예.
거름이 언제쯤 온다 그랬어요?
뭐 삼월, 이월 말이고, 그렇죠.
이월 말이요? 음.
아,
이렇게 오늘의, 이, 오늘의 일은 이렇게 가지 대충
예. 우선 죽은 촉을 잘라내고, 이 얼핏얼핏 너무 많은 데는 나중에 생각해서 어, 한두 개씩 잘라내는 거예요, 지금.
죽은 촉 잘라내고. 아,
이게 죽은 촉이 생기는 게 그래요. 이게 다른 원인이 아니라
예,
작년도에 정전지를 하면서 이게 가지가 얼어 죽거나 그 수분의 증발이 많을 것 같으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 내지 일 미터 위를 자르니까 나무엔 좋은데 봄에 이렇게 일거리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예, 예,
이게 이거 잘라내는 게.
예, 예,
그래서 이제 개중에 이렇게 아주 바짝 해서 여기 첫째 눈에서 하는 사람도 있는데 바로 어떤 게 옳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이게 너무 짧으면 마르거나 동에 입을 염려 것은 길게, 길게 두니까 이렇게 일거리가 많아요.
음, 예,
이게 그래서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돼요. 그거를.
예,
예. 아, 그 여기도 보면 지금 이게 세 개가 너무 많아요.
예, 세 개가, 예,
이게. 그래서 이제 이거 하나 정도를 제껴주고, 예.
예.
이제 저기 보면 저런 놈들이 문제인데,
어떤 게?
아유, 아유, 아유. 이게 새로 심어서 키운 건데, 이게 지금 실패가 된 거예요.
예. 왜 실패가 됐죠?
지금 여기서부터 굵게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거를 잘라줬어야 돼.
예.
이걸 안 잘라주니까 세력이 약해가지고 이, 이 모양이 된 거예요, 이게.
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나오니까 이게 또, 또 후타방이란 말이에요, 이게.
어, 약해졌고.
그래서
그쵸.
아까워도 이런 거는 이제 여기를 잘라가지고 이게 세 가지를 받, 받는 게 현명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이게. 그래서 지금 이걸 남겨놨는데, 그래서 이걸 해갖고 모자라면 이제 이걸로도 하려고.
예. 예, 자축에 있는 거 하려고.
예. 그래서 이게 이런 거 같으면 이제 우리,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예, 아이고, 아까워라.
예. 이게 뭐, 혼농사 진 거 작년에 이게. 이게.
그러게 이걸 잘못 손질해갖고.
이게.
이 큰
그래서 이렇게 미리 유인을 이렇게 해주면은 나중에 이쪽에 그 실수가 없어요.
유인을, 예.
그리고 새로 심는 거라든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 유인해서 이렇게 자른다고.
예. 예.
뭐죠? 내년에 여기 또 눈 오래 키워서 내년에 또 하면 되겠네.
예. 그래서 요, 뭐야, 이월 달쯤, 이월 초쯤 해가지고, 어?
예.
그, 뭐야, 아상 처리를 해야 돼.
아상처리.
너무 늦으면 안 돼요, 아상 처리가.
네. 예, 예. 이월 초에.
예.
이월 초에는 아상 처리하는 거.
예. 그래서 지금쯤들
이제
뭐 춥지 않은 날들 일들을 하셔야 돼요, 슬슬.
예, <laughs> 이제 밭으로 출근해야죠, 뭐.
<laughs> 아,
예, 수고하셔요. 이제 또 이제 시작이니까 이 밭이 많은 거 이제 한참 돌아야 되겠네.
네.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런 거 있죠. 예, 눈을 놔뒀는데 작년에 크지 못한 거, 이런 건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그것이 바로 이런 것이랍니다. 이렇게 눈이 나오다 못한. 예, 이렇게 껍질 까는 거예요. 끈 쩌매준 거 풀어주고, 이렇게 오래됐죠? 이렇게 껍질 이렇게 벗겨주는 거예요. 나무 속에 이렇게 충들이 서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벗겨주는 게 좋아요. 근데 해마다 벗겨주는 게 아니고 이, 삼 년, 사 년 이렇게 묵은 나무들을 벗겨주면 좋고요. 이렇게 자기 몸들 감싸느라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게. 죽었죠? 이런, 이런 식으로 묵은 거라서 잘 이렇게 잘 뜯기고요. 이제 최고 힘든 데가 어디냐면요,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이에요. 여기 요거를 다 이렇게 해주느라고 요 사이사이 여기가 최고 힘들죠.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말끔하게 해주는 게 포도 껍질 깎아주는 거죠. 네. 예, 구독자 여러분, 저희 첫날 농사 짓는 거 잘 보셨나요? 저희 솔매농원은 이제부터 이게 이제 첫 밭이니까 자르고 또 껍질 까고 뭐 청소하고 이러려면 한 달여간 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거름은 한 달 후에 줄 것 같고요. 앞으로 일하는 거 계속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올해 다 같이 함께 포도 대박 나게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